윤석열 대통령은 국립서울현충원 박정희 前 대통령 묘역에서 거행된 박정희 前 대통령 서거 제사십사 주기 추도식에 참석했습니다. 박정희 前 대통령 추도식은 민족중흥회 주관으로 천구백팔십 년부터 매년 개최됐는데, 현직 대통령이 추도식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또한 박정희 前 대통령의 장녀인 박근혜 前 대통령도 동반 참석했습니다. 이날 추도식은 추도위원장인 정재호 민족중흥회 회장의 개식사와 고인의 생전 육성으로 낭독된 국민교육헌장 청취, 군악대의 추모곡 연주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식 식순 종료 후 대통령은 박근혜 前 대통령 및 직계 유족들과 함께 박정희 前 대통령 묘소를 참배하며 고인의 뜻과 업적을 기렸습니다. 대통령은 추도사에서 박정희 前 대통령이 하면 된다는 가치로 국민을 하나로 모아 한강의 기적이라는 세계사적 위업을 이뤄냈다며 박정희 前 대통령의 정신과 위업을 다시 새기고 이를 발판으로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